모두 까기로 함께하겠습니다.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자, 대표님, 먼저 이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을 하면서 낭비 없이 시정 운영에 솔선하겠다, 공간 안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시 들어간다고 해요. 또 리모델링도 지금 했던 것 같고,
뭐 서울 시민들한테 거짓말한 거이 되잖아요.
예, 네.
오세훈 시장이 서울 시민들한테 공간 안 쓰겠다 했으면 그걸 지켜야죠.
근데 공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공화당 당원하고 지지자들이 너무 시위를 하기 때문에 주민들 피해보니까 이웃 주민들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
오세훈 시장이 우리 공화당이나 자유파 국민들한테 잘못한 게 많은가 보죠. 단지 그 우리 공화당이 집회하기 전에 벌써 시장의 공간 문제는 이미 결정된 상황이라서 그 문제는 핑계고 오세훈 시장이 좀 비급하다.
아, 네. 음, 음,
왜냐면 미리 다 정해놓고 예산 정해놓고 다 해놓고 지금 우리 공화당 얘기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.
네. 음,
오세훈 시장이 그 행태가 조금 비판받아야 될 그런 부분이다.
음,
서울 시민들한테 약속을 했으면은 정치인의 신뢰는 약속을 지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무신불립, 여기는 어떻게 오세훈 시장을 믿을 수가 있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.
믿음이 없어요. 네. 예. 근데 우리 공화당 왜 오세훈 시장한테 항의하는 그것도 대표시니까요.
우리 그 2017년 3월 10일 날 5분이 돌아가셨는데 거기에 대한 진상규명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박원순 시장에 이어서 오세훈 시장도 그것을 완전히 외면하고 있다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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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세훈 시장의 그 행동이 겉으로는 우파, 낮에는 우파, 밤에는 좌파 행동, 뭐 이런 모습들이 별로 좋지 않다 그래 보는 겁니다.
음. 예, 그렇습니까. 아, 낮에는 우파, 밤에는 좌파. 예, 알겠습니다. 나도 밤좌. 처음 들어보는 얘기 같은데.
강남 우파지.
아, 그렇습니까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이 관사 논란의 또 다른 주인공도 있어요. 이 감사원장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, 관사 수리비로 1억 4천만 원 쓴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끄럽는데, 가로등 교체하는 데만 2,300만 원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이제 모든 그 공직에 있는 분들이 이제 옮기면은 자꾸 뭐를 수리하고 자기 것으로 자꾸 이렇게 만들려 하는데 관사는 잠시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네.
그리고 국민들이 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굳이 그것을 예산을 들여서 쓴다는 것은 공직자의 기본적인 자세가 안 돼 있다.
음,
특히 감사원장은 조금 더 청렴 그리고 검소, 국민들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맞지, 임기 얼마 정해져 있는 감사원장이 세금을 1억 몇천만 원씩 쓰는 거는 옳지 않다.
음, 네. 음, 네. 네.
최재형 감사원장 때 별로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, 그죠?
네.
뭐 보도가 된 게 없으니까요. 요거 관련해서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적법성 확인해야 된다면서 본인은 간사 100만 원 정도 수리 동파 비용, 그 수리 비용으로 그 횡령 아니냐 이렇게 막 털었는데 이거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뭐 감사원이 올바르면은 감사원장에 대한 감사를 감사원이 하는 것도 옳다고 보는 거죠.
네.
사실 그게 올바른 나라 아닌가요?
맞습니다.
짧게 직계 그 상관이라고 그러죠. 감사원장이 법적 위반이 있으면은 그것을 또 국민의 의혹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캐는 것이 감사원의 역할이다. 그렇게 보는 거죠.
자, 또 다른 또 이슈 중에 인사 부분인데요. 지금 전경련 회장 직무대행에 김병준 위원장이 내정이 됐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
윤석열 대통령이 경제는 경제인들한테 돌려주겠다.
예. 그렇게 하셨는데요.
그리고 과도한 국가 개입 문제라든지 그 정부의 개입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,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사실 멘토 중에 한 분 아닙니까?
예. 네. 그렇죠.
김병준 위원장이.
네.
그분이 전경련 회장을 간다. 예를 들어서 본인한테 그렇게 요청이 와도 김병준 위원장이 하면 안 되는 거죠. 그것은 뭐 윤석열 정부의 입김이 전경련한테 직접적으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?
아, 음,
전경련이 바꿔야 될 부분 많습니다. 권력의 눈치 보고 자기들끼리 나눠 먹고 혹은 여러 가지 불합리한 부분들이 전경련에 많았지만은 그것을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라는 분이 거기 가서 전경련을 어떻게 개혁하겠습니까?
그렇죠. 음,
국민들이 볼 때는 그 자체가 전경련, 특히 대기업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압박이다 이렇게 보는데 오늘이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퇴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.
아하. 본인이 사퇴. 왜냐하면 국정농단 그 이후에 한골 탈퇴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했는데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냐, 전경련 쪽으로.
뭐 전경련에 탈퇴한 사람도 많고 하나는 저는 전경련 이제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캐파가 되면은 이제 국가 눈치 볼 필요 없다.
음, 예. 아하.
기업 자율성에 좀 맡겨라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그런 부분들을 잘 하신 것 같은데 이러한 모습들은 퇴행적으로 가는 거다.
네. 음,
도로 그런 퇴행의 그런 부분으로 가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실로 봐도 윤석열 대통령으로 봐도 좋은 점이 아니다.
음,
그러나 김병준 제가 위원장 그분 뭐 인성도 좋고 좋은데 그 본인이 가는 자체가 반개혁이에요.
네.
그래서 개혁 과제를 실천하러 간다는 말 자체가 잘못된 거다.
음.
오늘이라도 사퇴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.
자, 국회 상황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좀 뜨거운 주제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표결 문제인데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?
지금 뭐 28표 싸움이다.
네.
왜냐하면 이제 299명의 국회의원 총원 중에서 150표를 얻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 네.
지금 내부적으로 굉장히 머리 싸움이 벌어질 겁니다. 물론 가결은 안 되겠지만은 부결로 가긴 가는데 얼마나 반대표가 나오느냐.
네. 이른바 이탈표라고 보이겠죠?
뭐 이탈표가 예를 들어서 친명계 혹은 범친명계를 빼고 나면 한 30, 40표 정도 되는데요.
계산이 딱 되니까, 예. 네. 네.
소위 이제 친문 혹은 친이낙연, 비명, 전체 비명으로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탈표가 얼마 되느냐.
비명이라고 할 수, 예, 예, 예.
그런데 입장을 발표한 사람, 이번 소위 그 방탄 그에 대한 부분을 반대적인 입장을 발표한 사람 한 20명 되거든요.
네. 20명 정도 되니까, 예.
그러니까 이게 8표라는 게 왔다 갔다 한다고요.
네.
그래서 그 이재명 대표로 봐서도 혹은 친명계로 봐서도 표단속을 할 수밖에 없다. 그런데 이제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계속 나올 거 아닙니까?
네.
그럴 때마다 이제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부결할 거냐. 이 민주당의 고민이 그거예요. 이런 식으로 다음 총선까지 갔을 때 수도권은 전멸인데 이렇게 갈 거냐. 그렇지 않으면은 또 하나는 친명계로 봐서 반친명계 뭐 이런 쪽으로 봐서는 공천에 대해서 확신이 없잖아요.
그렇죠.
공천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적다 이래 보기 때문에 정치인들 노무현 대통령 때 보세요. 현직 대통령인데도 완전히 반대로 가죠. 탄핵에 들어가지 않습니까?
출당해라 그러고, 예, 예.
뭐 그런 상황들이 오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신을 못 하겠어요. 사실은 굉장히 이탈표가 갑자기 이게 위기감, 이게 이제 그 방탄 국회에 대한 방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위기감이 느껴지면은 아마 반친명계 쪽에서 행동을 할 거다.
네.
근데 현재 한 번 더 두고 보자 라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탈 이번에는 넘어갔는데 이제 또 다른 사건이 또 들어오면은 이게 이제 계속적으로 사법 리스크가 총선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은 실질적으로 충청 수도권에 엄청난 영향이 있다.
이번엔 넘어갈 것이다. 네.
여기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하고 있는 시점이다 이래 보는 거죠.
또 한편으로는 또 법무부 장관이 또 연설을 하지 않습니까? 체포동의안 할 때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나와서 지난번에 노웅래 의원 할 때는 그때 그 메시지 때문에 좀, 예, 안 좋다고 이렇게 봤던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, 예.
바스락 소리. <laughs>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본인이 왜 국회에서 그렇게 회기했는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고민을 할 거예요. 이번에도 물론 뭐 구속 체포동의안 가결을 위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하겠지만은 그것은 국회의원들한테 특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고민스럽게 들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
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. 그런데 아무튼 이재명 대표도 표단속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조금은 긴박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.
혹시 바스락 2탄 나올 수 있을까요? 지난번에 바스락 끓였으니까 돈 봉투가 왔다 갔다 했을 것이다 얘기했었는데요.
한동훈 장관
예.
성격으로 할 것 같은데요.
바스락 2탄 같은 게 나올 것이다.
<laughs>
오히려 그게 자극이 돼서 또 민주당 의원이나 뭐 또 나올 수, 예.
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 그때는 노웅래 국회의원에 대한 얘기지만 이거는 당 대표에 대한 얘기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반명계가 이제 공천하고 연결돼 있고 자기들의 국회의원 이제 그 기회 다음 당선되는 부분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고민할 겁니다.
네. 고민할 것이다. 근본적으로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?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.
저는 국회의원이 내려야 될 특권 중에서 약 한 100가지의 특권 중에서 뭐 거의 대부분 다 내려놔도 제가 12년 국회의원 해보니까 저도 뭐 특권이 뭔지도 모르겠는데 국민들이 특권이라 하면은 국회의원도 내려놔야죠.
네. 예. 네.
그런데 그거 다 내려놔도 괜찮습니다. 그 내려놓되 정책 기능을 강화하면 되거든요.
네.
국회의원 예를 들어서 세비 부분들도 조금 줄여도 되고요.
네.
그 대신에 정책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만 더 강화시키면은 그게 선진화된 국회의 모습이다 이래 보거든요.
네.
뭐 불체포 특권이나 이번에 체포동의안 의결이나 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단호하게, 뭐 이재명 대표도 후보 때 불체포 특권 나는 워낙 깨끗한 사람이니까 필요 없다 <laughs> 그래 얘기했으니까 지켜보겠습니다.
공약을 했었죠. 예, 알겠습니다. 자, 국민의힘 전당대회 소식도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전대까지는 2주 정도 남았는데, 뭐 이 전반적 구도는 김, 안, 양강인데 천하람, 황교안 이렇게 뒤쫓는 상황이거든요. 주목할 포인트 있을까요?
뭐 저는 뭐 결선 투표 상황을 이제 보고 있는데, 뭐 신평 변호사는 결선 투표 안 간다는데 뭐 결선 투표 갈 확률 안 갈 확률 다 있죠.
예.
단지 이 안철수 후보한테 조금 아쉬운 것은 안철수 의원 뭐 후보의 한계가 계속 드러나고 있다.
네. 한계가 보인다.
위기 때마다 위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용기를 가져야 될 때, 혹은 그 인물들, 주변 인물들, 참모들, 정책적인 부분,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안철수 후보의 한계가 자꾸 드러나면은 이번에 되든 뭐 되면은 안철수 후보한테는 새로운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 말도 별의 순간이 오겠지만은 안 되면은 서서히 몰락하는 대권 후보 뭐 그런 상태가 안 되겠느냐.
아하. 네. 아. 오히려 이번 전당대회에서 가장 주목할 사람이 안철수 의원이다. 이런 거네요.
뭐 저는 전당대회 김기현 대표가 되면은 영남권, 특히 영남권은 70% 물갈이다.
예. 네. 예.
그래서 대구 경북의 국회의원들이 요즘 눈치 본다라고 바쁘더라고요.
아. 네.
왜냐하면은 뭐 김기현 후보가 되면은 이번에 경선 과정에서 대통령실의 과도한 개입과 윤핵관들의 엄청난 행동들을 보면서 이제 공천 물갈이, 소위 공천 학살이 올 텐데 핵심 지역은 영남, 특히 대구 경북, 그 다음에 수도권 중에서 강남권,
네. TK 지역이요. 뭐 좋은, 국민의힘 좋은 쪽. 예.
강남권 뭐 여기에는 제가 볼 때는 뭐 한 70% 물갈이, 대구 국회의원 12명 같으면은 8명 정도는 바뀌지 않겠느냐.
네.
왜냐하면 평균 한 55에서 60% 이렇게 물갈이를 해요.
아하.
항상. 그런데 이번에는 뭐 영남권에 대한 물갈이는 아마 거세게 나올 거다. 그래서 대구 경북의 영남권 국회의원들이 눈치 보는 거예요.
그 물갈이 되면 그 자리에 누가 가는 거예요?
아니, 대놓고는 김기현, 안철수를 지지를 못 하는데, 뭐 김기현이 되면은 100% 자기는 안 된다.
<laughs> 네. 아, 자기들은 날아갈 수 있으니까.
뭐 그게 정치적인 그 속성이 그렇잖아요.
아,
또 한간에는 뭐 정치개혁 과제를 그런 인물 교체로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.
네.
왜냐, 제가 정치개혁을 얘기하는 것은 이 노동, 교육, 연금의 3대 개혁의 주체자, 개혁 주체자가 정치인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정치인들이 이런 반개혁적 상황에서는 안 된다.
그렇죠.
그리고 이제 그 물갈이 하면은 뭐 윤 대통령은 좀 노골적으로 얘기하되 측근들한테 출마해라.
네. 나가라고.
뭐 그 사람들 다 들어가는 거죠.
검사, 이른바 검사들, 측근들이 그 자리에 좀 되기 좋은 쪽으로 갈 것이다.
아, 검사들도 들어가지만 아무튼 윤 대통령이 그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여러 사람들한테 출마할 기회가 되면 출마하라 하는 것은 그 이제 앞으로 윤 대통령의 기본적인 그 손아귀에 당을 쥐겠다 아니겠습니까?
아, 네. 그러면 진짜 국민의힘은 어쩌면 전당대회 이후가 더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.
저는 전당대회 끝나고 <laughs> 벌어지는 일들이 예측이 되는데, TK 의원들은 용기가 없어요.
예. 그 의원들이, TK 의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아, 용기가 없습니까?
그러니까 지금 뭐 정부에 속해 있는 사람, 추경호 부총리나 뭐 그런 사람들은 조금 고민이 덜 하겠지만은 그 외에 제가 숫자 시하려 보면 그 외의 사람도 다 공천 못 받을 텐데 용기가 없어서 공천 못 받아도 그냥 고개 숙이고 갈 것 같다.
네. 그분들이야 뭐 측근으로 분류될 수 있... 아, 그렇습니까?
단지 이제 누가 그 깃발을 들 거냐, 자기들이 공천 못 받을 걸 아는데 저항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.
아, 아하.
또 이번에 대구 경북의 언론들이 지금 엄청 비판을 많이 해요. 국회.
예.
왜냐하면 최고위원 한 명도 되기 힘들다. 이게 보수 정권의 중심이라는 대구 경북이 당대표는 고사하고 최고위원 한 명도 배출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현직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어렵게 될 수밖에 없다.
네.
그것은 뭐 TK 전체에 시도민들한테 엄청난 저항이 있다 이래 보는 거죠.
그러면 좀 전에 이 안철수, 김기현 얘기하면서 김기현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셨는데 안철수 후보도 스탠스가 중요하다는데 최근에 있었던 가만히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정무수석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.
그 한마디에 안철수 후보가 무릎 꿇은 거죠.
근데 우리 대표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하는 게, 왜냐하면 이준석 전 대표는 자기랑 싸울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게 이제 제가 지난번 얘기한 대로 전당대회에 경선 과정이 일정이 들어가면요 못해요.
네.
그래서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이제 반정당의 자유, 이 나경원 의원에 대한 반이성적 행동, 또 자기에 대한 어떤 압박, 뭐 정무수석이 노골적으로 할 때 그때 안철수 후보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온 거예요, 사실은.
아, 그렇죠. 기회가 온 건데 그걸 못 잡았다는 겁니까?
그것을 하루 이틀 고민하다가 무릎 꿇더라고.
아,
그래서 안철수 후보는 뭐 제가 이런 평가한다고 안철수 후보가 미래가 없는 건 아니지만은 조금 더 그릇을 키우고 담대해져야 된다.
네.
이번 전당대회도 나가서 똑같이 의원들 네 사람, 뭐 후보들 네 사람 뭐 이런저런 얘기보다는 안철수 후보다운 이것이 안철수 후보라 하는 인식만 심어주면 떨어지더라도 안철수 후보는 살 수 있는데 지금 이 구도로 그냥 가면 떨어지면 그냥 무너진다.
끝난다.
그러면 안철수 후보의 캠프에서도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해라. 지금 일정이라는 게요. 유세 다니고 정책 토론회 하다 보면요. 일정 그냥 막 넘어가요.
네.
그런데 안철수 후보로 봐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할 시점이다. 이 2주가.
네.
만약 여기서 기회를 놓치면은 다음에 대통령 후보로서의 존재감도 없어진다. 이래 보는 거죠.
그럼 한 명 더. 천하람 후보는 어떻습니까?
뭐 그냥 나름대로 선전할 겁니다.
선전할. 혹시 2차 투표 가서 김기현 대 천하람 될 가능성은 없습니까?
그런 게 없습니다.
<laughs> 아예 없습니까?
<laughs> 아니, 한 가지 방법은 안철수 후보가 사퇴하면 되죠.
예. 아,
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사퇴할 수도 없고 진퇴양난이라는 게 사퇴도 못하고 자기 목소리도 못 내고 대통령실하고 싸울 수도 없고 윤핵관들만 계속 얘기하는.
아하, 예.
핵심은 윤핵관들은 거기에 있는 참모들에 불과하잖아요. 그러면 대통령 정무수석이 자기한테 굉장히 할 수 없는 얘기를 했는데 이틀 고민하다가 접더라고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그것이 안철수 후보의 한계다 이래 보는 거죠.
알겠습니다. 또 이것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. 윤석열 대통령을 명예대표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추대를 하려고 하는데 당정 관계는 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?
당정은 분리하는 게 맞죠. 그게 삼권 분립 정신에 맞는데 이회창 대표 대선 두 번 떨어질 때 총재로서의 역할에서 후퇴한 이유는 이 총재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정치의 퇴행, 후퇴를 시키다, 정치 민주화에 그런 부분에서 했는데 또다시 명예대표 하나 안 하나 뭐 실권 다 쥐고 있는데 굳이 윤핵관들이 윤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명예대표 얘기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.
네. 총재했죠. 예. 네. 근데 기억은 하실 겁니다. 아마 우리 대표님 계실 때니까 2016년 그 총선 당시에 새누리당 때 김무성 대표랑 박근혜 대표 갈등 문제, 뭐 갈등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공천 때문에 그때 고생들을 좀 많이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
김무성 대표, 제가 원내 수석 때 대표 회의하면요 180석 된다고 얼굴 표정 관리하자 그랬던 사람이에요.
예. 네. 아,
그것은 갈등의 문제가 아니고 일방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었어요. 그런데 뭐 3개월 전에 그랬는 게 지금 그런 식으로 행동을 했잖아요. 제가 볼 때는 당정 관계는 구별을 두되, 예를 들어서 윤석열 정부의 가장 중요한 과제, 정책 과제 혹은 개혁 과제 이런 때는 한 팀이 돼야 된다.
네. 분리를 하되, 예. 네.
그리고 2년간 여소야대 정국을 2년간 가잖아요.
네.
뭐 대통령 될 때부터 2년 여소야대 정국 간다는 알았잖아요. 그때는 협치를 했어야 된다. 그 협치를 하지 않고 계속 물론 밉죠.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계속 걸고 야당이 뭐 국회에서 법안 하나 통과 안 해도 밉지만은 여당의 자세는 협치의 자세.
네.
2년 동안 그럼 국민들이 그 피해는 누가 봅니까? 국민들이 보는 거예요. 싫어도 만나야 되는 게 야당이고 싫어도 협치를 해야 되는 게 야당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1년 2개월도 협치 없이 그냥 총선을 치르겠다.
네.
개혁까지 하나도 못하는 과정에서 가면은 총선은 굉장히 어려워진다.
어려워질 것이다.
지금이라도 당에 대한 권한을 대통령실에 개입하지 말고 좀 넘겨줘라.
아, 주고. 아, 협치해라.
당신들이 알아서 해라. 나는 막 너무 대외적으로나 대내적으로 일이 많으니까 대통령실이나 윤 대통령은 이런 과제를 가겠다.
아,
이렇게 방향 전환을 해야 되죠. 언제까지 전 정부 얘기하고 언제까지 야당 탓할 겁니까?
알겠습니다. 자, 이거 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또 두 쪽 다 뭐 이렇게 비판하는 식으로 되고 뭐 항상 좋은 얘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님 감사합니다.